그 고백과 가사, 신앙의 고백이 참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또 마음이 얼어붙어 있는 저와 우리의 마음을 녹이기도 하고 힘을 북돋는 그런 찬양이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일어나 걸으라 내가 너를 도우리. 누구의 말씀입니까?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은 절대적입니다. 우리의 주님의 말씀은 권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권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냐 보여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 이야기를 듣고 질문을 받을 때 우리는 당혹스럽죠. 보여주고 싶긴 한데 그들이 죄인의 상태에서 하나님을 봐버리면 안 돼요. 죄를 가진 상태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을 마주하게 되면 그 빛을 받게 되면요, 보게 되면 즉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 가운데서 행하셨던 일들을 여러분들을 잘 알고 계십니다. 보셨을 겁니다. 뭘 봤죠? 우리가 여리고성이 무너진 걸 봤습니까? 무엇을 봤습니까? 큰 이적과 뭐 기적들을 보았습니까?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의 인생 가운데 주인 되셔서 행하시는 그 일, 누가 부정할지라도 나는 부정 못하는 그 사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깊이 관여하셔서 내가 홀로 있을 때 또는 골방에 그 상처, 아픔, 갈등, 어려움 속으로 스스로 싸매고 스스로 곪아 터진 것을 치유하고 치료하고 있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내 등 뒤에서 우리의 배경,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하셨던 그 모든 행하셨던 일들을 여러분들은 기억해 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당당히 증거해야 됩니다. 우리는 종교생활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분명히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은 떠난 상태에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부정했던 여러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내가 이 자리에 예배자로 앉아있다니요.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을 찬찬히 돌이켜보십시오. 하나님이 안 살아계십니까? 살아계시잖아요. 그 악한 내가 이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을 그야말로 마주하면서 그 영광을 찬양하면서 경배하면서 예배자로 섰다는 사실, 분명히 내 인생에서 나와 함께 행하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고요. 그것을 찬양하고요. 그것을 경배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내 곁에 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나를 그토록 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로 소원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내가 어떤 존재일까요? 저와 여러분들, 내가 스스로 나를 봤을 때 간과하고 그리고 내가 나를 봤을 때 인정하지 아니하고 잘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를 인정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스스로를 부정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보배로운 존재로 여기십니다. 분명히 기록된 말씀이잖아요. 말씀의 그 1.1획도 수정되는 바가 없습니다. 내가 네 하는 거 보고 나서 사랑할지 말지를 결정하겠노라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사랑하겠다 마음 먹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세기 1장 27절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입니다. 권위에 있는 말씀입니다. 권능이 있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그 권능이 있는 말씀과 권위 있는 말씀이 행해졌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곁에 하나님의 형상을 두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을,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써 하나님의 비로소 곁에 둘 수 있는, 지근거리에 둘 수 있는, 가까이 둘 수 있는 소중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처음부터 사랑하는 마음, 처음부터 보배로운 존재, 처음부터 하나님의 그 그림 속에는요, 우리라는 그러한 존재들이요 다 담겨져 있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빚으시고, 그 빚으시고 창조하실 때의 그 과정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설레시고 기뻐하시고 소망을 거기에 두시고 설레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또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신 이후에 구체적인 복을 주시죠. 창세기 1장 27절 이후에 28절입니다. 뭡니까? 번성하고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하나님께서 왕이시지만 사람에게 왕의 권세를 일임하시면서 부여하시면서 이 땅 모든 것을 다스리고 충만하고 번성할 수 있는 그러한 복을, 구체적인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비는 복, 사람이 사람에게 원하는 복, 말하는 복은요, 두루뭉술합니다. 뭔가 구체적이지 않죠. 그냥 잘 되기를 바랄게, 좋은 날이 올 거야, 희망이 있고 소망이 담겨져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구체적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왕의 권세를 너희에게 일임하겠노라. 그러한 존재가 바로 우리의 신분이고 특권이고 권세입니다. 그러한 우리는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복을 주시고 그것이 염두에 두시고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기 이전에 정말 행하셨던 일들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해와 달, 별, 온갖 생물과 나무, 식물 많은 것들을 만드셨지만요. 처음에 만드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망대, 빛부터 세우셨습니다. 왜? 어디서부터 그 빛을, 무엇으로부터 그 빛을, 왜 그 빛을 먼저 만드셨습니까? 흑암과 혼돈과 공허한 이 땅 이후에 그것을 구분짓기 위해서 빛부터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망대를 먼저 세우셨습니다. 왜요? 사단은 존재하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 사단 또한 활개치고 다니거든요. 거기서부터 사랑하는 존재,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께서 손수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왕의 권세까지 일임하신 저와 여러분들을 구분짓기 위해서, 또 구별하기 위해서, 또 보호하시기 위해서 빛부터 만드셨습니다. 빛이 있으라시니 빛이 생겼고 그 빛과 어둠이 비로소 나눠졌습니다. 그 빛 가운데 세워진 이 모든 땅, 그 안에 세워진 에덴, 그 가운데의 동산, 거기에 하나님의 형상인 아담과 하와를 빚으시고 세우시고 두셨죠. 하나님의 곁에 사랑하는 존재, 하나님의 곁에 가장 고귀한 존재들을요 곁에 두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저희 집안에 있는 아들내미 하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 그 부모님, 부산에 계신 부모님을 자주 뵙지 못해서 한편으로는 한 마음에 참 이렇게 좀 미안한 마음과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얼마나 참 눈에 우겨 넣어도 아프지 아니할 그 존재, 그 손주, 저 같은 아들이 아무리 그 부모님의 못에 늘 대못을 박는 그러한 짓거리를 해도 손주 하나 낳은 것으로 모든 것을 상쇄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지었던 모든 죄와 <laughs> 모든 그런 것들을요, 손주 하나 때문에 그 손주를 늘 보고 싶고 그리워하시겠죠. 근데요, 이렇게 전화드리고 그러면 엄마 보고 싶죠? 손주가 그립죠? 그러면 아유, 영상 보고 있다, 매일 본다 라고 이렇게 넘기시는데 늘 가까이 두고 싶으시겠죠. 가까이 두고 보고 싶으시겠죠. 정말 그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조부모의 마음이겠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존재를 늘 지근거리에 그 곁에 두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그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거기에 같이 실려오는 온갖 꽃들과 풀들의 그 냄새, 거기에 하나님이 에덴과 그 동산에 거니시는 그 소리를 듣고 아담과 하와는 아버지 하면서 주여 하면서 달려갑니다. 그때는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지근거리에 곁에 두시고 사랑하는 존재를 가까이 두시고 함께 하시고 그리고 또 보기를 원하시고 늘 곁에 두시면서 무엇을 하나 모든 그 행위와 모든 것들 가운데에 즐거움을, 기쁨을 맛보시고 그것으로 보람을 느끼시고, 하나님의 그냥 모든 사랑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모든 것입니다. 사람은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 있죠. 하나님의 형상인 그 형상을 부수기 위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나님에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 사단으로 하여금 결국은 사람은 죄를 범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방법, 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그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은 뒤로 하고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잃어버리고요. 그저 사단의 말, 그저 정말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이기심, 그 교만함, 정말 내가 주인이 되고자 했던 그 마음이 아담과 하와에게 똑같이 사단처럼 들어갔던 겁니다. 그날 역시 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던 그때입니다. 하나님이 내 곁에 두었던 아담과 하와를 보시기에 또 방문하셨던 그날에 창세기 3장 8절이죠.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했죠? 달려나갔습니까? 아버지요 하면서 막 반겼습니까? 소리를 듣고 무서워서 겁이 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 낯을 피하여서요, 결국은 숨어버리게 되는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반드시 사람을 죽였습니까? 반드시 처단하셨어야만 그만 했어야만 하는데 반드시 살 수 있는 길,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노라고. 오히려 이제는 곁에 두지 아니하겠다. 내가 사랑하는 존재, 보배로운 존재, 정말 눈에 우겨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람 아담과 하와를 곁에 두지 아니하고 지근거리에 두지 아니하고 이제는 내가 너희와 평생 영원토록 함께하는 그 방법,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곁에 두는 것과 24 나와 나를 성전 삼고 나와 함께 하신 거는요 다릅니다. 그죠? 우리 부모님이 지근거리에 가까운 동에서 가까운 그 이제 집에서 왕래하고 하는 것과 우리 집에 함께 하신 건 달라요. 함께 하시면 불편하죠, 부모님이요. 근데 하나님은요, 죄를 범한 사람을 벌하지 아니하시고 죽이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죄가 없으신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그 죄를 담당하게끔 하겠다. 죄에 대한 대가, 죽음을 그리스도로 돌리겠다. 그 죄값, 피값을 그리스도가 청산하고 지불하도록 하겠다. 그 언약을 하시고 그 그리스도는 오셨고 그 그리스도는 부활하시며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이제는 함께 하십니다. 이만큼 저와 여러분들의 존재는요, 하나님 보실 때는요, 어마어마한 존재입니다. 정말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를 보시고 곁에 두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아니하시고 이제는 함께 하십니다. 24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땅이 넓고 땅이 많고 내가 소유한 것이 있다면 으리으리한 집을 짓겠죠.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과학 문명 가지고 우주를 탐험하기를 원합니다. 화성 탐, 이것저것 별들을 막 연구하고요. 우주의 끝은 어딜까 연구합니다. 그 끝마저도 하나님은 다 아시지만 창조하셨지만서도 하나님을 닮는 그 전을 어디에도 두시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우주의 어디 저편에 두시지 아니하시고 나를 성전 삼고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닮는 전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2장 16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 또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사단으로 하여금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교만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나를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관계, 원수되었던 관계를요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참 왕이시며 이 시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한양대 찬양의 가사 말을 보면서 제가 오늘 또한 찬양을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 비슷한 맥락이에요. 참 놀랐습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서 많이 지치고 어렵고 힘들고 또 고뇌하고 또 이런 어려움을 누가 하나 나를 마음에 헤아려 주지 못하고 우리 모두가 나는 괜찮은 척, 나는 화목한 척, 나는 편안한 척, 척들을 잘하고 계시지만 인생은 혼자입니다. 그러나 그 혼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와 주인 되시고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아니한 사람들과는 다르죠. 그들은 스스로 투쟁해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으면요, 부딪혀내야 됩니다. 이기거든 아니면 혼자 도태하거나, 승리하거나 아니면 패배주의로 그냥 낙심해서 그냥 쓰러져 죽을 때까지 스스로 인생을 그냥 곤두박질 치도록 내버려 두거나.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마음을 헤아리시며 나의 상한 심령, 갈등, 염려 모든 건 아시고 아시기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을 아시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 누구도 인생 가운데서 자유로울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언제부터요? 하나님을 떠난 이후부터요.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을 왕으로 영접한 그 이후에도요, 인생의 수고와 무거운 짐은요, 이걸 벗겨낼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시는 찬양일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누군가 널 위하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내 마음을 위로하시고요. 이유가 있어요. 찬양하는 이유가요. 네, 한번 같이 이 시간 찬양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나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네.
아멘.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나와 가까이 있는 아내도 남편도 친구도 자녀도 우리 부모도 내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요, 사실은 피해망상 환자입니다. 나만 그렇고 나만 불우하고 나만 불행하고. 그러나요, 그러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주님께서 나를 자녀 삼으시기로 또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보증과 증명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리스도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시키시고 되돌려 놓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품에 우리를 안으셨습니다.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은 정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고합니다. 우리의 상처, 갈등, 아픔, 어려움, 누구에게도 고하지 못하는 그러한 비밀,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고합니다. 치유해달라고요. 그래서 정말 모든 것 회복하고 세상을 치유할 수 있는 치유자로 서도록요. 우리에게 주신 사랑, 또 내가 받은 참 치유의 능력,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권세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상처, 갈등, 아픔을요, 봉합하고 화합하고 회복시키고 치유할 능력 가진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요, 각자 상처와 갈등과 어려움 속에 다 있습니다. 이번에 어제 또 그저께 또 계속 며칠 동안 있었던 그런 서울에서의 그런 탄핵 집회를 여러분들 보셨죠? 하나의 구심점으로 사람들은 모입니다. 다 이겼다, 이겼다 합니다. 그러나 또 뿔뿔이 흩어진 이후에 또 홀로 남아있을 때는요, 또 다른 갈등, 다른 어려움, 다른 상처, 다른 문제로요, 또 그 상처를 스스로 봉합하고 치유하고 치료하도록 애씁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요, 사랑하고 또 치유하기를 원하시고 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지치고 어렵고 심란하고 갈등이 있지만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인 되신 성령께서 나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나의 등 뒤에 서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우리의 손을 잡고 다시금 일어서도록 힘을 부여하십니다. 왕의 말씀은 어떻다고요? 권능과 권위가 있습니다. 절대적입니다. 일어나라.
이제는 세상을 가서 치유하라, 살리라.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도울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함께 조직을 이루고 연합하는 것 같으나 각자의 이익과 유익을 위해서 움직일 뿐입니다. 또 홀로 남고 홀로 외롭게, 또 사단의 그 배경 속에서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는 인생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에는요, 보이지 아니하는 광채가 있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얼굴의 광채가 조용히 빛나십니다. <laughs> 왠지 심란해 보이시고 뭔가 이렇게 뭔가 어려워 보이시고 뭔가 좀 이렇게 굳어 보이는 것 같으나 영적인 외향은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뭔가 빛나는 광채, 조용히 빛나는 그런 빛을 보면서요, 뭔가 다름을 느낍니다. 뭐죠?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있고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자거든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지혜. 세상의 이치가 뭡니까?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창조주 하나님의 그 절대주권 가운데 그 권위 속에서 모든 것을 운용하고 계신데 왜 때문입니까? 세계복음화 때문에요. 호남과 세계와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도 해를, 성실히 지금도 달을 띄우시고 또 돌리시는, 운용하시는 그 하나님, 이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저와 여러분들은 광채가 얼굴에 빛이 나는 자들입니다. 생명을 가진 자들은요, 광채가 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너무 겸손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진 자거든요. 그죠? 생명을 가진 자이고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었습니다. 너무 없는 척하는 것도요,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세상 사람들 세상 가운데 나가서요, 진짜 있는 척이 아니고 있으니까, 생명을 가졌으니까요. 부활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지 아니하시고 나의 곁에 두는 것도 감사한데 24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제는 살리고 치유하고 치료하며 모든 것을 억압된 것에서부터 자유케 하고 해방시키는 그 이름, 예수 권세의 이름 가지고 모든 원수된 그런 사이를 풀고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잡혀 밥이 되고 눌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흑암 가운데 놓이는 자들을 정말 살려내는 그러한 우리는 치유자입니다. 생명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좀 짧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하면요. 결국은 왕의 말씀은요, 왕의 언약은요, 왕의 약속은요, 권능 있고 권위가 있고 절대적입니다. 왕의 그런 계획과 일에 대해서 사람들이 함부로 말을 못하잖아요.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도대체 언제쯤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함부로 말을 못하거든요. 모든 때와 판단과 시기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호남과 세계와 후대복음화라는 구체적인 복과 구체적인 언약과 구체적인 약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언약을 주셨고 그 언약을 성취하고 실현할 그러한 전도자로 나를 세우셨습니다. 우리의 얼굴 가운데는 광채가 조용히 빛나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와 또 지역과 이 후대 2, 3, 4, 5천 종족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과 분명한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몰라하는 것은요, 또한 창세기 3장 문제를요, 오늘 또한 부인하고 부정하고, 아유 유광수 목사님이 하시겠지, 아유 전도 잘하시는 우리 장로님이 하시겠지 라고 이렇게 떠넘기는 것은 내 그 직무를 다하지 못하는 것은요, 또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입니다. 그 범죄하는 나의 그런 중심도 하나님 아시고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 다 해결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유함을 얻고 우리는요 참 해방을 가지고 우리는 정말 비로소 이제 살겠다 하는 그러한 기뻐하는 소리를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 가운데 이제는 드러내고 나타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왕의 말씀에 준행하는 자, 정말 이행하는 자, 그 직무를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과 중심과 생각, 양심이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